오늘의 주제는 어떻게 아몬드 협회가 세상을 조종해 5조 원의 매출을 올리는가입니다. 먼저 여러분은 아몬드를 먹을 때 건강하다고 느끼실까요? 아니면 패스트푸드를 먹을 때 마냥 죄책감을 느끼실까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그래도 견과류니까 몸에 좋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불과 20년 전만 해도요, 상황은 완전 달랐습니다. 당시 아몬드는 칼로리 폭탄, 지방 덩어리의 이미지가 강했어요. 실제로 아몬드 100g에 약 580칼로리가 들어있고요. 그중 50g이 지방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다이어터들도 아몬드를 간식으로 먹고 건강식품으로 여기죠. 심지어 의사들도 강력하게 추천한다는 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1980년 미국의 1인당 연간 아몬드 소비량은 0.3kg였어요. 그런데 2020년에는 1.1kg까지 무려 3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매출이에요. 작년 캘리포니아 아몬드 협회 연간 총매출은 우리 돈으로 약 6조 원에 달합니다. 아몬드가 갑자기 건강해진 것도 아니고 성분이 바뀐 것도 아닌데 그럼 무엇이 바뀌었길래 사람들은 아몬드를 이렇게 찾게 된 걸까요? 바로 인식이 바뀐 거예요. 지방 덩어리에서 슈퍼푸드로 이 인식을 변화로 이끌어낸 건 캘리포니아 협회의 치밀한 PR 전략이었는데 오늘은 이 치밀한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아몬드 협회, 영어로는 Almond Board of California인데 줄여서 ABC라고 해요. 1950년에 설립된 이 조직은 말 그대로 아몬드 업계 거대한 연합체예요. 7,000개가 넘는 아몬드 재배업자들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고 연간 마케팅 예산으로 약 800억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1980년대부터 이 7,000명의 집단은 하나의 명확한 미션을 가지고 움직였어요. 아몬드에 대한 세계인의 인식을 바꾸자. 아몬드는 완벽한 건강한 음식이라는 인식을 세상에 심어버리자. 그리고 그들이 방식으로 선택한 건 제3자의 권위를 이용하는 거였어요. 먼저 1990년대부터 캘리포니아 아몬드 협회는 전 세계 유명한 대학들과 연구기관들의 연구비를 지원하기 시작했어요. 하버드 대학교, 스탠퍼드 대학교, UC 데이비스 이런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기관들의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이 아몬드 홍보 연구를 해달라고 직접적으로 요청을 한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대신 이렇게 접근했어요. 견과류와 심혈관 질환의 관계를 연구해주세요. 견과류의 영양학적 가치, 견과류와 체중 관리 이런 식으로 넓은 주제로 연구비를 지원한 거예요. 그래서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까지 아몬드의 긍정적인 효과를 다룬 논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몬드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춘다. 아몬드가 심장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 아몬드에 포함된 비타민 E가 피부 미용에 엄청난 효과를 가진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권위 있는 학술지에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가 나오면 아몬드 협회는 즉시 보도 자료를 배포했어요.
하버드 연구진 아몬드 심장병 예방 효과 입증, 스탠포드 대학 연구팀 아몬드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발표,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교묘한 점은 보도자료에는 그 어디에도 아몬드 협회라는 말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대신 권위 있는 대학의 연구 결과가 전면으로 나섰던 거죠. 언론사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하버드에서 이거 연구했다네? 이거 완전 뉴스감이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CNN, BBC, 뉴욕타임즈 이런 주요 언론기관들이 앞다투어 아몬드의 건강 효능에 대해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몬드 협회는 뒤에 숨어 있고요. 앞에는 대중들이 믿을 만한 권위 있는 제3자들이 나서기 시작했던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더욱 정교했어요. 아몬드 협회는 의사들, 영양사들한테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최신 영양학 동향 세미나라는 이름으로요. 이 세미나에서는 뭘 했냐면 앞서 나온 아몬드가 몸에 좋다는 연구 결과들을 의료진들에게, 의사들에게, 영양학자들에게 소개했던 거예요. 의사들 입장에서는 세미나에서 공부하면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겠네? 이거 아몬드 되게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교육받은 의사들이 환자가 간식이나 다이어트에 대해 물어보면 자연스럽게 아몬드 한 줌 정도는 괜찮아요 라고 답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강력하신지 아시죠? 여러분, 의사한테서 아몬드를 먹어도 된다, 다이어트 할 때 아몬드를 먹어도 된다라는 말을 들으면 그냥 믿게 되잖아요. 그걸 노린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전략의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충격적이게도 2000년도와 2020년을 비교해보면 미국에서 아몬드 판매량이 20년 만에 무려 340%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가격까지 두 배나 올랐단 말입니다. 판매량도 늘고 가격도 두 배가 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도 아니고 소비자 인식 조사를 해보면 더 놀라워요. 2000년도에는 아몬드가 건강에 좋다라고 답한 사람은 고작 25%였는데 2020년도에는 78%가 됐어요. 정말 재밌는 건 아몬드 성분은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바뀐 건 오직 인식뿐입니다. 이게 바로 PR의 무서운 점이에요. 제품을 바꾸지도 않고 인식만을 바꿔서 매출을 폭증시킬 수 있거든요. 더 재밌는 사실은 1990년도만 해도 견과류 시장에는 땅콩이 압도적인 1위였어요. 아몬드는 한 3, 4위 정도였고요. 그런데 지금은 아몬드가 압도적인 차이로 1위입니다. 땅콩은 여전히 맛있고 가격도 저렴해요. 그럼에도 사람들이 아몬드를 더 선택하는 이유는 바로 건강하다는 이미지 때문이에요. 땅콩은 여전히 패스트푸드, 간식 이미지를 강조하죠. 반면 아몬드는 웰빙, 건강관리 이미지를 확실하게 구축했어요. 아몬드 협회가 20년 동안 한 방향으로 일관되게 밀어붙여 얻어낸 이미지가 브랜딩에 엄청난 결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아몬드가 유일한 사례는 아니에요. 비슷한 성공 사례들도 정말 많거든요. 대표적인 게 아보카도예요.
1990년대 아보카도는 기름덩어리 과일이라고 불렸어요. 지방 함량이 너무 높아서 다이어터들이 기피했죠. 하지만 지금은 아시잖아요. 건강한 지방의 대명사가 됐어요. 똑같이 영양학자, 셰프들, 피트니스 트레이너들을 앞세워서 좋은 지방이라는 개념을 퍼뜨렸어요. 아보카도 또한 소비량이 계속해서 폭증하고 있습니다. 제3자로부터 권위를 얻어 매출을 폭발시킨 사례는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매출 증대에 너무나도 사용하기 쉬운 효율적인 스킬이라는 거예요. 오늘의 영상을 요약해보면 첫 번째, 좋은 제품만으로는 안 된다. 좋은 인식이 필요하다는 거고, 두 번째는 좋은 인식을 얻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제3자의 권위를 활용하는 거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누구나 이 방식을 쓸 수 있고 반드시 써야 한다는 겁니다. 저희 PR 에이전시가 제3자의 권위로 평판 만드는 걸 전문으로 해요. 여러분이 여러분 서비스와 제품에 진심이라면 무조건 권위 있는 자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매출도 무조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확신하고요. 제3자의 권위로 평판을 얻은 후 매출을 끌어올리고 싶으시다면 댓글을 확인하시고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와 보세요. 대표님 비즈니스에 맞는 맞춤형으로 저희가 무료로 조언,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매출을 가장 쉽게 올리는 방법은 이처럼 제3자의 권위를 이용해 평판을 얻어내는 겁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수준 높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